예, 또 한편 또 그 김계리?
김계리.
<laughs> 이번에 아주 히트 쳤습니다, 이 사람.
유명해졌어요.
당당하더라고요. 헌법재판관들한테 그냥 근거를 대십시오.
이제 이런 사람은 보통 이제 거의 꼴통이라 그러잖아요.
막
<laughs> 예.
<laughs> 윤석열이 말릴 정도였어요. 나 이런 건 처음 봤네. <laughs> 네네.
그러니까 김계리가 막 덤비니까 윤석열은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권위주의 성격자라서 겁이 많아요.
네.
그러니까 일단 헌재 재판관과 자기의 서열을 이미 정해 알고 있죠.
아.
자기가 아래라는 걸.
아.
자기를 죽이고 살릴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?
네네네. 어허.
따라서 헌재 재판관을 상대로 할 때 윤석열은 항상 저자세, 그러니까 낮은 서열의 개로 행동한단 말이에요.
어.
근데 김계리는 그런 게 없는 애잖아요.
<laughs> 예.
들이받잖아요, 막.
네.
그러니까 윤석열이 말리는 거죠.
음.
적당히 해라. 그러다가 나한테 손해되면 어떡하냐. 무섭지 않냐 너는.
김계리는 뭐 파면되는 건 자기는 아니니까요.
그렇죠. 윤석열이 죽는 거지 뭐.
<laughs>
자기는 하고 싶은 말 다 짓거리고 마음껏 싸우고.
아.
그러니까 싸움 딱은 사실 김계리 같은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.
예.
좌충우돌.
아하.
아무나 갖다 들이받고.
되도 않는 소리를. 네.
지금 윤석열 변호인단이 굉장히 수준이
<laughs> 네. 높아요?
나쁜 쪽으로
예, 나쁜 쪽으로. 파면을 시키는데 수준이 높다고 봐야죠.
자질과 능력이 매우 이제 우수합니다.
<laughs> 네.
윤석열을 지금 작살을 내고 있어요. 그래서 김계리는 그냥 개판치고요. 막 싸움닭처럼.
네, 네, 네.
그래서 헌재 재판관들도 사람인데요.
예.
그런 식의 행동들을 했을 때 기분이 좋겠습니까?
네.
당연히 판결에 나쁜 영향을 미치죠.
아.
그러니까 보통 재판관은 존중하는 표현을 써요.
네, 네.
예를 들어서 우리가 시국 사건, 뭐 데모하다가 잡혀 들어갔어도 옛날에 80년대나 이럴 때도 재판관을 대놓고서 욕하진 않아요.
네. 네.
시작은 항상 그렇게 존경하는 재판관님 뭐 이런 식으로 해요.
예. 네, 네.
그 유명한 뭐 유시민의 무슨 항소의 써보세요.
예.
존경하는 재판관님으로 시작한단 말이에요.
네, 네.
근데 김계리는 이 새끼들 아마 이러면서 거의 지금 변론을 하는 거 아니에요.
네.
왜 그렇게 존경하는 재판관님이라고 존중을 해주느냐.
아.
재판관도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정도의 예우를 받아야 상대방의 말에 조금 귀를 기울이게 되는 거지.
아하. 음. 음.
막 눈까지 짚고 덤비고 그러면은 재판관도 화나죠.
네. 음.
그래서 이번에 뭐 그 문형배, 예, 그분은 자리를 차고 일어났다는 얘기도 기사에서 본 적이 있는데 너무 화가 나서.
예, 예. <laughs> 네. 그때 그 상황이에요, 그 상황.
<laughs> 예, 그렇죠.
아니, 했던 얘긴데 또 자꾸 그러니까 뭐 법적 근거라 대라고 그러니까 법적 근거 대주고 뭐 그런데 자꾸 뭐라고 하니까 네, 여기서 그만하죠.
예, 계속 예, 예, 너무 화가 나는 거죠.
<laughs> 너무 화가 났어요.
그러니까 그렇게 했을 때 좋지 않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좀 영리한 변호사라면 재판관을 공격하거나 자극하지는 않습니다. 진짜 문제가 많으면 차라리 기피 신청 같은 걸 하든가 뭘 하지.
아. 음.
재판하는 과정에서 자극하진 않은데 이 김계리는 뭐 상관없죠.
<laughs> 네.
뭐 윤석열이 죽지 뭐 나는 이 기회에
네.
뜨면 되니까.
분풀이 다 하고 아니 평소대로 그냥 꼴통이래요.
아.
유명한 꼴통 김계리가 들이받고 자기 식대로 한 거예요.
아. 네.
그런 면에서 자질과 능력이 상당히 우수하다.
<laughs>
김건희를 윤석열을 아작내는 데서.
아작내는데.
그 다음에 또 황교안도 훌륭하잖아요.
네.
이번에 새로 합류한. 계속 음모론만 주장하고 <laughs> 뭐 예, 탄핵 심판에 별 상관없는 부정선거만 줄창 주장하는 참 대단한 변호인단입니다.
부정선거. 네. 뭐 또 어제는 또 계속해서 그 변호인단들이 윤석열은 사라졌고요. <laughs> 변호인단들이 중국이 지금 우리 한국을 어떻게 하고 있느냐.
예.
아니 그거 들어보면 그거를 내가 보기엔 미국으로 바꾸면 거의 대부분 다 정확한 얘기들이에요. 그거는 맞는 것 같아. USAID 뭐 이렇게 분석해 보면 맞는데, 야, 그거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, 진짜.
예. 그 윤석열은 이미 대세가 기울었던 판단했을 수도 있어요.
네, 그래서 어제 돌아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
예, 그냥 아유 내가 와서 구차하게 앉아서 또 뭐 욕이나 먹고 그러느니 그 교도 가서 잠이나 잘 낸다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죠.
네네. 그렇게 치면은 이쪽 변호인단들이 아, 어차피 파면될 거면 우리는 각자 우리끼리 떠보자. <laughs> 이런 개인 플레이인가?
그렇죠. 그럴 수, 뭐 그리고 이 사람들이 통제력이 없는 사람들이에요.
아,
제가 볼 때. 예, 자기 통제력이 부족한.
네네.
예.
통제력이.
그러니까 뭐 쉽게 얘기하면 인간으로서의 어떤 자질 이런 데 하자가 있는 사람들이라는 얘기죠.
네네. 아, 근데 진짜 이게 이 재판 과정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이 입는 이 정신적인 뭐라고 그럴까, 충격, 피해, 이게 굉장히 상당한 것 같아요.
예. 그렇죠.
저는 특히 이제 이게 사실 모든 국민들이 다 보는 거 아닙니까?
네.
우리 어린 학생들도 다 보는 거 아닙니까?
네.
야, 한국 사회의 지도층 인사들이 저렇게 몽니를 부리고 거짓말을 하고 버젓이 우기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, 아, 이게 진짜 교육상으로도 정말 너무 치명적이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
네. 그렇죠. 네. 그러니까 사법부 개혁은 필수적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네. 네.
예.
근데 그 선생님 이거 이 재판 끝나면은 좀 헌재 재판관들 심리 상담을 좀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?
<laughs>
근데 그분들이 진짜 클 것 같아요 이번에.
탄핵을 인용하고 나면 많은 부분 해소될 겁니다.
네네. 아, 그분들도 또 국민들이 박수 쳐주니까.
예, 스스로. 그렇죠. 예.
아,
그리고 위협은 탄핵 이전까지예요. 심판 이전.
네네.
끝난 다음에는 뭐 분위기가 많이 바뀔 겁니다.
예. 예, 그런 게 있었고 지금 이제 뭐 윤석열의 거짓말 이것은 뭐 계속 드러나고 있습니다.
네.
뭐 버젓이 그냥 거짓말을 해요, 선생님 계속 습관적으로다가.
뭐 윤석열 뭐 습관적 거짓말을 보면 되죠. 예, 습관적으로.
근데 뭐 윤석열만이 아닙니다. 지금 이제 그 최근에 김현태라고 707 그 특임단장, 야, 이 사람도 그 처음에 계엄 끝났을 때는 막 눈물을 흘리면서 뭐 저희 부하 대원들 좀 봐달라고 막 그렇게 얘기를 하더니 그때랑 완전히 다른 지금 입장을 얘기를 하더라고요.
네. 그랬죠. 어. 네. 네.
그러면서 대표적인 게 뭐 이제 케이블 타이 이런 거 누가 봐도 손으로 손 그 수갑 케이블 타이인데 그 문 잠그려고 했는데요.
어. 음. <laughs> 예.
<laughs> 버젓이.
예.
야, 그다음에 그 뭡니까?
국회 보좌관들이 우리 군인들을 막 이렇게 저항하면서 폭동을 유도하는 것 같았다.
한테.
와, <laughs> 대단한 거 아닙니까, 선생님, 이 정도면?
야, 이 사람이 상당히 머리도 안 좋은 게요.
<laughs> 네네,
왜냐하면 국회 보좌관들이 그 군인들한테 욕을 하고선 자극했다는 거 아니에요.
네네. <laughs> 예, 예.
그럼 폭동을 누가 일으키려고 했다는 거예요?
<laughs> 네.
군인들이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폭동을 일으키도록 사주했다는, 유도했다는 거잖아요.
유도했다는 거죠. 네네. 그러니까 자기들이 폭도라는 걸 인정하는 건가?
자기들이 이미 그 폭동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은, 그러니까 군인이 아니라 폭도라는 것을 시인하는 듯한 발언 아닙니까?
<laughs> 네네. 아, 폭도 시인 발언이다.
우리가 뭐 이제 어차피 불법적인 일을 하고 있는데 우리를 자극하면 우리가 폭동을 일으켜 이미 일으켜놓고 뭐.
네. <laughs> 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 예.
아니, 그러니까는 이제 이런 사람이 이 사람도 이래 버리니까
네.
정말 너무 말을 바꾸고 거짓말들을 해대니까.
네.
그러니까 이제 오히려 곽종근 그 특전사 사령관이랄지, 그 다음에 그 저 수방사 1 경비단장이었습니까?
네, 네, 네.
조성현? 예, 조성현 대령.
네, 네.
그러니까 조성현 대령은 정말 어우, 당당하게 얘기하더만요. 전혀 숨김이 없고 거침이 없고 앞뒤가 <laughs> 맞고.
네. 네.
근데 저는 의인이 아닙니다. 제가 거짓말하면 부하들이 다 압니다.
네.
와.
그러니까 보통 진술할 때 모습을 보면 그 사람이 진실을 말하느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기준이 몇 개 있을 거 아니에요.
네네. 네네.
근데 이미 법정에서도 많이 고려하는 게 뭐냐면 진술의 일관성입니다. 일단.
일관성.
예, 그러니까 특수한 경우가 있긴 있어요.
네. 음.
옛날에 고문이 횡행했을 때 고문을 받고 나서 법정에 와서 진술을 번복하는 경우라든가 이런 특수한 경우 뭐를 뺀다면 진술이 일관되냐 아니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
예예. 네네. 음.
거짓말하는 사람들이 보통 말을 막 바꾸지 않습니까, 이리저리.
예.
근데 진실을 말하는 사람들은 굳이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진술이 일관성이 있죠.
음.
그래서 지금 말씀하셨던 그 곽종근 같은 사람은 진술이 일관되죠.
예.
시작부터 지금까지.
네네.
근데 이 김현태만 해도 뒤집힌 거잖아요. 네, 그럼 일단 이 신빙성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거고, 또 하나는 말할 때 아주 당당하게 쭉 자기 의견을 거침없이 얘기하는 그게 이번에 그 조상현 말씀하신 그런 사람.
그렇죠. 음음음. 예. 네네.
그 다음에 옛날에 몰라요.
조성현입니까? 조상현입니까?
즉
우리 PD님들. 조성현입니까? 조상현입니까? <laughs> 네.
하여튼 제가 기억력이 안 좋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요구하시면.
그분 지금 이제 그 시민들이 상을 주자 지금 이렇게 추진하고 있습니다.
네, 네, 네.
아, 오히려 이런 군인이 <laughs> 없으니까. 사실 그게 당연한 건데 선생님.
그리고 그렇죠. 그리고 박정훈 대령 같은 사람도 예전에 국회나 이런 데서 얘기하는 거 보세요.
네네. 어.
주저하거나 머뭇거리거나 눈깔 돌리고 이런 게 없어요.
그렇습니다. <laughs> 네.
<laughs> 그냥 쭉쭉 얘기해요. 왜냐하면 진실을 얘기하기 때문에.
네네. 예.
근데 거짓말하는 사람들은 순간순간 짱구 굴리고 막 눈 돌리고 불리한 거는 발언을 거부하고 그렇잖아요.
그러니까요. 이번에 그렇더라고요. 이 김현태 단장이 그렇더라고요. 주저주저하고.
예. 이런 태도, 말할 때의 태도를 봐도 그 사람이 진실을 얘기하냐 진실을 얘기하지 않냐 이거 알 수 있는데 얘들은 불리한 얘기만 좀 나오면 그건 얘기 안 하겠습니다.
네네. 참. 네, 그렇게 나오고.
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 벌써 거짓말하고 있다는 것의 증거, 그런 게 이제 표현이죠.
네. 그러니까 이번에 김현태는 거의 뭐 약간 정말 작업을 당하고 나온 것 같은.
그렇습니다.
아니 국회 보좌관들이 폭동을 유도하는 것 같다. 이거는 <laughs> 지 머리로 사고했을 것 같지는 않아요.
예.
그 지금 성일종이 지금 약간 서브를 하고 있거든요. 성일종이라고 하는 놈이 그 이토 히로부미 <laughs> 찬양한 놈 아닙니까, 그 놈이.
아니 지네가 폭동을 이미 일으켜놓고 뭘 또 사죄해요.
자, 네 진짜.
예, 참.
네, 수방사 1경비단장은 조성현 대령입니다.
예.
네, 그래서 지금 이 조성현 대령에게 우리 시민들이 상을 주자.
조성현 대령. 예.
그래서 그 추진하고 있으니까요.
예.
우리 시민 여러분 많이 동참해 주시고, 그 곽종근 특전사 사령관도 좀 우리가 뭐라 그럽니까, 탄원을 좀 해주자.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아무튼 지금 유일하게 지금 안 흔들리는 거거든요.
네, 네,
네, 그 걔네들이 일부러 가서 회유를 하려고 했는데도 안 만났다고 그러더라고요.
네.